본부장님, 무슨 일이십니까?
저쪽으로 가봐.
네.
한다. 응시자들의 명단을 확인할 테니.
거절을 못하는 것도 다 내 잘못이지. 근데 진짜 아니거든. 진짜 진짜 많이 좋아해. 그렇지 않은 게 진짜 아닌데. 이런 내 모습이 좋다고. 활동적이고 배려심 많고. 근데 난 변한 게 없다. 그냥 이런 내 모습이 싫어진 거지 이제.
까똑 까똑.
완전 좋아. 언제 만날까 언제?
까똑.
지, 지금?
어때? 나야? 나 이뻐?
오오오 잠깐만.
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.